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리 원장님께서 여기 오늘 어버이날이라고.
아, 오늘 저 어버이날이네. 아니, 무슨 어버이날인지도 몰랐는데 <laughs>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날 어디서 달아 달아주려고? 어디서 달아주려고? 이, 이왕이면 여기다 달아줘.
그래, 달아줄게.
이쁘게 달아줘.
달아준다는 대로 달아줄게.
어, 이왕이면 여기다 이쁘게 달아줘.
아이고.
어이구, 내 작년에도 이 꽃을 받았는데.
작년에도 받았나?
음, 여기 단골이잖아.
음, 올해는 집에 가서 받았어야지 그래.
아, 이게 또 여기 또, 저 원장님.
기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네, 고마워요.
제가 고마운 거 아니에요.
아, 기분이요? 아, 이게 해마다 이렇게 원장님 이게 좋은 이런 꽃을 이렇게 베풀어 주셔서 감사하고 또 환자들한테 치료도 잘하시고 여러모로 감사하고 친절하시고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나 병원에서 이렇게 달아주는 거 처음 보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이고.
네, 감사합니다.
다 출근해서 우리 아들, 딸들은 아무도 안 오는데 병원에서 달아주네.
그쵸?
어제 그제 다 왔다 가고 오늘 아무도 안 와요. 이제 오늘은 <laughs> 어제 그제 왔다 갔어요. 시간들이 없어서 못 와. 이제 이제 시간이 있어야 또 한 번 오고 그렇지. 바빠가지고 뭐 출근하는 애들이라 다.
아이고, 깜짝이야.
아유, 당첨됐다. <laughs> 아유, 정말로 그냥.
당첨됐네, 진짜. 아유, 못 살아. 제 차, 내 차에다가 세월이 광고 붙이고 다니거든.
음, 그러셔. 네.
고마워요. 고마워요. 이제 다 나갔어. 다 나갔어. 협착증. 다 나섰어, 이제.
아, 아까 또 달고 계셔갖고 누가
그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, 아, 내가 태어나면은 딱 프랭카드 새, 세우리병원 원장님 고맙습니다.
아니요, 이건 달아진 거는
협착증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.
네, 정호장님께서
아유, 원장님한테 수술비 뽑았어. 척추 조절이하고.
네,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카네이션을 달아드린 마음이 참 뿌듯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빨리 완쾌하셔서 어, 모두들 집으로 얼른 돌아가시기 바라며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한 말씀 하세요.
아니 아니 됐어요.